바랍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제 모세가 어때요? 모세도 사람 아닙니까? 이제 모세가 너무 힘든 거라. 도대체 이게 진짜 이 사람들을 왜 이러는지. 오늘 이제 모세가 이제 하나님 앞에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도대체 여짜오되 11절에 어찌하여 주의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하냐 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백성들을, 이 인간들을 내가 배었습니까? 이게 내 뱃속에서 나온 겁니까? <laughs> 마음이 이제 이런 이야기까지 하는 거예요. 하나님, 진짜 내가 그들을 낳았습니까? 지금 저것들을 내가 낳았습니까? 아니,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내가 품에 품고 내가 지금 어떻게 저 인간들을 데리고 저 열조들에게 약속하신 저 가나안 땅으로 내가 이르게 하겠습니까? 내가 그렇게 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지금 보십시오. 내 상황을 보십시오 하고 지금 하나님 앞에 투정을 부리는 거예요. 내가 이 말씀을 보면서 저도 하나님의 회개를 많이 했습니다. 그럴 수 있죠, 뭐. 안 그래요? 그런데 착각을 한 거죠. 착각을 한 거죠. 이스라엘 백성의 주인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하나님이 모세에게 은혜를 안 주셨습니까? 은혜를 주셨죠. 지금까지 그렇게 인도해 오셨고. 그러니까 이제 모세도 어쩌면 버티다 버티다 이제 한번 터진 거겠죠, 그죠? <laughs> 저도 가끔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 때가 있어요. 내가 이 교회를 내 스스로 내 힘으로 감당할 수가 없겠다는 그런 한계에 부딪힐 때가 참 많더라고요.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한 게 뭐냐? 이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나에게 이 교회 또 하나님 맡겨주신 이 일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나에게 은혜를 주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문제 있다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그 말이 아니고, 제가 목회자로서도 그렇고 인격적으로나 지식적으로나 삶으로나 모든 부분에 연약한 게 많은 사람이라 때로요, 오늘 모세의 마음이 이해는 돼요. 또 이해되는 자리에 서 있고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오늘 이 말씀을 돌이켜볼 때에 모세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착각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을 이끌어가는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 혼자 짐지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 백성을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은혜를 더해 주셨고, 그 어려움들을 모세가 위기를 당하고 문제를 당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모든 기도에 하나하나 응답해 주셨습니다.
사실상 괴로움을 느끼는 원인은 어쩌면 이제 모세가 또한 한 단계 갱신되는 시간표인 거죠. 우리가 다 그렇습니다. 목사로서, 중직자로서, 또 성도로서, 또 여러분에게 맡겨진 각각의 그 세상적인 부모의 자리에서, 또 자녀의 자리에서, 혹은 직장에서 그 모든 맡겨진 직무와 그 직위에서 여러분이 한계를 만날 때는 뭐냐? 중요한 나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사명을 회복해야 될 때요. 내 인생의 참 주인이 누구이신가를 다시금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여러분의 신앙을 새롭게 정비해야 될 때입니다. 따라합시다. 재정비하라. 여러분의 신앙 재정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장로님들 장로 임직받은 지 3년도 안 지났습니다. 여러분, 장로의 직분과 그 자리에서 여러분의 장로의 직분 재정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수 집사님, 권사님들, 여러분이 받은 그 직분과 그 위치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사명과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여러분의 신앙과 삶과 모든 부분을 재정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부모로서, 엄마로서, 아빠로서, 또 혹은 아들로서, 자녀로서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을 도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가정과 가문을 새롭게 재정비하는 축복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세의 상황과 현실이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 앞에서 제가 늘 붙잡는 고백이기도 합니다마는, 아무리 모세의 상황이 어려워도 모세의 책임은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그 사실을 굳게 믿고, 아멘. 하나님, 이 민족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백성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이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가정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내 가정, 내 자녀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너무너무 자녀들이 어렵더라고요. 이 자녀들이 내 마음대로도 안 되고 때로요 아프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요. 도무지 진짜 이 자녀들 내가 어떻게 키워갈지 너무너무 힘들더라니까. 근데 하나님 그때 그 힘든 가운데 한 가지를 고백하게 해주셨어요. 이 아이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내가 아니라 내 아들의 주인은, 내 딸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 내가 그때, 그래서 그때부터 이 아들을 놓고 딸을 놓고 하나님께 맡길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된 거예요. 그때부터 짐이 없어졌어요. 여러분, 오늘 모세가 취해야 될 역할과 자세는 뭐냐? 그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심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문제가 올 때마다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 지도자로 서는 것이 모세의 역할인 거죠.
저도 하나님 앞에서 이 교회를 위해, 우리 성도들을 위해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어떤 문제가 일어나도, 어떤 상황, 어떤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께서 이 교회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기도하고 복음의 말씀만 심부름하면 되는 거구나. 아멘. 네, 말씀 심부름하면 되는 거구나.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을 얻게 돼요. 여러분 또한 현장에서 그 믿음의 사람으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어려움과 위기가 올 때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께 뭐 해라? 기도해라. 내가 맡은 직분과 그 자리에서 해야 될 역할이 있다면 이 백성들 앞에서, 성도들 앞에서, 우리 후대 앞에서 믿음으로 서서 하나님 앞에 기도의 본을 보이는 그 역할이 나의 역할이다. 믿음으로 이 교회와 함께 동행하면서 동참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어지도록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책무고 의무다. 그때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모세가 떼를 쓰고 하나님 앞에 투정을 부리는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책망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하나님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축복하셔요. 70인 장로를 세워서 그 70인 장로에게도 너와 동일한 너에게 부은 하나님의 영을, 나의 신을 그들에게도 주어서 그들을 통해 너를 돕게 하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특별히 모세가 해야 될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모세가 뭐까지 같이 하는 줄 아세요? 모세 오경을 기록하는 그 일까지 같이 했단 말이에요. 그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이런저런 일들뿐만 아니라 여러분 그 시대는 글을 쓴다는 것이, 또 글을 새기고 남긴다라는 것이요, 지금처럼 뭐 컴퓨터로 타자 좀 쳐가지고 프린터로 나오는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하나님의 계시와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말씀을 정리하고 기록하고 남기는 그 일에 하나님 함께 통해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과 통하고 언약이 통하고 말씀이 통하고 영이 통하는 하나님의 문제와 사건 앞에서 같은 언약을 품고 같은 하나님의 방향을 품으면서 함께 동역해야 될 거 아닙니까? 같이 일을 하더라도 여러분 생각해봐요. 같이 일을 하는데 생각이 다르고 방향이 다르고 뜻이 다른 사람이 나오고 같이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봐요. 동역자요, 왼수요? <laughs> 왼수지. 여러분 직장에서 어떤 일을 하나 하더라도 그런 게 안 통해. 그러면요, 일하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 모세가 하는 고민과 모세가 가진 그 언약에 꿈을 꾸고 같은 그림과 같은 언약 안에서 비전과 꿈을 꾸는 하나님의 이 장로들을 70명을 하나님이 세워주셔서 각 진영 진영에서 각각의 처소에서 모세를 통해 전달되어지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제 동일하게 모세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처럼 그들이 각각의 진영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이 회중을 위한 사역들을 함께 해나가는 동역자를 세워주신 겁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저는 그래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특별히 기름 부어 세운 우리 중직자들, 여러분이 그 응답을 받은 주역들입니다. 오늘 여러분 그 기름 부음의 응답과 축복과 사명을 회복하는 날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에는 우리 중직자들 모임을 2차로 가질 겁니다. 창대교회에 있는 장로, 안수집사, 권사님들은 다 1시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셔서 교회를 놓고 지금 중요한 재정비의 시간표를 가지려고 합니다. 이번 주 1차 지난주에 모였고요. 함께 모여서 구역과 기관 부서들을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진짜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이 교회와 함께 여러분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도록 모든 성도와 모든 렘넌트가 이 교회와 함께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도록 하나님 앞에 영적인 조직을 새롭게 재정비하는 그런 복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제 나머지 어떻게 하셨을까요? 탐욕자들, 다시 말해 이 불신앙을 일으킨 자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냐? 바람을 불어 메추라기 고기를 그 이스라엘의 진중에 약 한 1km에서 2km 되는 그 상간에 그들에게 그냥 쏟아 부어주셨어요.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민족이 각 진영마다 그걸 다 가져다가 먹을 수 있도록. 근데 어느 정도 먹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하루를 먹게 하신 것도 아니고 이틀을 먹게 한 것도 아니고 일주일이 아니고 10일도 아니고 20일도 아니고 30일 동안 내리 이 고기만 먹을 수 있도록 입에서 그냥 냄새가 역겨워서 더 이상 이 고기 냄새 때문에 고기 먹겠다는 소리가 싹 사라질 정도로 내가 그들에게 먹게 하겠다. 그래 30일 동안 고기만 먹게 해주셨어요. 할렐루야. 고기 먹어서 좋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무 성질나가지고 그렇게만 하신 그게 아니에요. 불신앙하고 원망하면요, 여러분요, 편협적이어져요. 여러분, 우리가 불신앙하고 받는 응답은 사실상 그 응답이 아니거든요. 원망하고 받는 응답이 그게요, 그 응답 아니잖아요. 우리 아이들, 우리 자녀들이 떼써가지고 주라고 저거 주라고 하면서 떼써가지고 주면 그게 응답입니까? 그게 안 묻고 떨어져라지. 안 그래요? 아무리 자식이라도 진짜 이렇게 떼쓰고 이러면요, 그냥 알았다, 그냥 조용히 해라. 내가 졌다. 하나님이 졌다가 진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진 게 아니잖아요. 그냥 이게 묵어라.
응답을 받기가 어려워요. 그러면서 또 오늘 어떻게 하셨냐? 그 불신앙의 주동자들, 그 사람들은 오늘 고기가 이에 끼기도 전에 이렇게 씹히기도 전에 33절 그렇게 말씀하지만 그게 이제 그 단어의 의미, 히브리어 원어를 찾아보면 그 고기를 다 소진하기 전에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일단 그래도 묵고 죽어야지. <laughs> 안 그래요? <laughs> 묵도 못하고 그냥 이빨이 끼어가지고 그냥 물고 죽었다, 이제 이런 의미가 아니라, 한 달간 거의 소진하고 불신앙에 주동했던 앞장선 자들, 그리고 불신앙을 이끌었던 자들을 하나님 그대로 그곳에 장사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신앙하고 응답 받아서 얼마나 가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의 불신자들이 자기 노력과 자기 힘을 가지고 하나님 없다고 말하면서 하나님 없어도 된다고 말하는 그 문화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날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우리 성도들 믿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말 한마디라도 불신앙하지 마세요. 네. 그거 유의가 안 됩니다. 당장은 내 속이 후련하고 당장은 내가 이 말을 뱉고 나면 속은 후련해도 여러분, 내 속에 후련한 말을 하면 결국은 사람도 죽지만 결국은 그 말이 돌아와서 내가 죽는 날이 와요. 우리 성도들은 믿음 고백하셔요. 아멘. 원망하지 맙시다. 불평하는 말이 휩쓸려서 그 불평 따라가지 맙시다. 그 같이 어울려서 그렇게 살아, 그렇게 무너지면 안 돼요. 그래 여러분, 결국에는 탐욕의 무덤, 그래서 기브롯 핫다와라고 하는 이름을 지었는데 백성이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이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 불신앙한 그 백성들을 거기 장사. 다시 말해서 뭐라 말하냐, 기브롯 핫다와라는 말은 불신앙과 탐욕과 원망의 무덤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감사와 기쁨에 언제나 기념비를 남기는 성도들이 되세요. 한 주간을 돌아가고 한 주간을 살면서 여러분의 삶에 어떤 문제가 와도 감사와 기쁨에 언제나 찬송의 기념비와 열매를 남기는 그런 성도가 돼야 돼요. 여러분이 어디를 걸어왔다, 여러분이 어떤 일을 맡았다, 무슨 일을 하든지 여러분을 통해 그게 하나님의 언약의 기념비가 남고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기념비가 세워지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